반갑습니다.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소변과 대변, 더럽고 냄새나는 배설물이지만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사향고양이의 똥은 커피로 만들어져 비싼 가격에 팔리고 향유고래의 똥은 수십억의 가치를 가지기도 하죠. 역사 속의 배설물들은 권력을 만들기도 막대한 부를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역사와 함께한 대소변 이야기 시작합니다. 프랑스 태양왕 베르사유 궁정 절대왕정, 누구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다섯 살의 왕위에 올라 칠십칠 세로 사망할 때까지 무려 칠십이 년 동안 프랑스의 왕으로 군림했던 루이 십사 세 이야기입니다. 프랑스의 가장 화려했던 시기를 이끌었으며 부정적 평가와 긍정적 평가가 맞물리기도 하지만 그를 가장 잘 표현하는 단어는 절대왕정이 아닐까요? 강력한 왕권을 만들어 모든 국가의 일을 국왕을 중심으로 돌아가도록 만든 루이 십사 세는 말 그대로 단 하나의 절대 권력 태양왕이었고 모든 귀족들을 그를 우러러보며 국왕의 눈에 띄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당시 프랑스의 가장 핫한 인물이었던 그는 아이러니하게도 온갖 기이한 행동들로 유명하기도 한데요. 그중 대표적인 것이 어마어마한 식탐입니다. 매 끼니마다 엄청난 양의 음식을 먹던 그가 왜 폭식을 한 건지에 대한 의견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중 한 가지로는 남성미를 과시하기 위한 일종의 쇼맨십으로 많이 먹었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는데 그 의견을 따른다면 루이 십사 세는 어쩌면 먹방의 원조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어마어마한 양의 음식을 먹던 그는 당연히 어마어마하게 쌌습니다. 단순히 먹은 만큼 싼다를 넘어서 매일 지속되는 폭식에 위장병을 달고 있었고 쉴 새 없이 설사약을 먹던 그는 설사와 가스 분출을 달고 살았습니다. 하루에 열 번도 넘게 설사를 하던 왕이 그때마다 자리를 비울 수는 없겠죠. 루이 십사 세는 이동식 변기를 애용했습니다. 당시 유럽 왕실에는 속칭 변기 담당관이 있었습니다. 왕이 볼일을 보려 하면 변기를 대령하고 용변이 마치면 엉덩이를 닦아주고 변이 잘 나왔는지 확인해 건강을 체크하던 사람이었죠. 당시엔 몸을 쓰는 일이 천한 일이라고 여겼기에 스스로 엉덩이를 닦는 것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루이 십사 세는 말씀드렸듯 하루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간을 변기 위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누구 눈치도 볼 필요가 없었던 그는 귀찮게 자리를 옮기거나 커튼을 칠 필요도 없이 아무 데서나 쌉니다. 밥 먹으면서도 싸고 나란 일을 하면서도 싸고 신하들과 회의를 하는 중에도 얼굴을 맞대고 쌌습니다. 나아가서는 다른 나라의 외교관들과 만날 때도 거리낌 없이 쌌죠. 구태여 소리를 숨기지도 않고 자연의 소리 있는 그대로를 들려주며 외교를 논했다고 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외국 대사들 앞에서까지 배변을 보여주는 건 너무 신뢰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 왜 루이 십사 세가 이런 용변 습관을 보였는지를 왕권 강화의 일부로 보는 관점도 있습니다. 자리를 개의치 않고 용변을 보는 행위 그 자체를 정치적 수단으로 해석하는 것이죠. 외국 대사들 앞에서도 프랑스의 국력을 과시하기 위한 수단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뭐 하나의 추측일 뿐이고 그냥 귀찮아서 그런 걸 수도 있죠. 하지만 그가 자신의 사생활에 정치적 의도를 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루이 십사 세는 왕궁의 모든 일과가 자신을 중심으로 돌아가도록 만들었습니다.
왕과 가까워지는 것이 곧 권력을 쥐는 것이었고 왕의 몸을 닦아주고 옷을 입혀주고 마사지를 해주는 건 왕과 가까운 시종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이었습니다. 시종들은 누가 오늘 셔츠를 대령할 건지 말싸움을 하곤 했죠. 그 중에서도 왕의 뒤를 닦아주던 직책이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었으면 당연할 것입니다. 무려 왕의 엉덩이를 만지는 자리인데요. 이 일은 주로 실력을 갈고 닦은 귀족 부인들에게 주어졌다 합니다. 어디까지가 루이 십사 세의 의도였는지는 모르지만 왕이 무엇을 얼마나 먹는지, 언제 얼마나 쌌는지를 옆에서 지켜보고 알고 있는 것이 권력의 크기를 보여주던 시대였으니 강한 중앙집권을 계획하던 그의 의도대로 루이 십사 세는 프랑스에서 가장 강력했던 왕으로 역사에 이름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루이 십사 세의 화장실이 권력을 만드는 공간이었다면 화장실에서 돈을 만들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일례를 들면 일 세기 로마 제국의 황제 베스파시아누스, 그는 소변에 세금을 매긴 황제로 유명합니다. 당시 옷감을 만들던 섬유업자들은 양모를 세탁할 때 소변을 사용했습니다. 암모니아 성분의 세정작용을 이용해 찌든 때와 기름을 제거했던 거죠. 때문에 이들은 공중화장실을 돌며 소변을 수거했는데요. 이걸 보며 베스파시아누스 황제는 공중화장실 소변이 국가의 재산이라며 소변을 수거할 때 세금을 내라고 한 것이죠. 소변에 세금을 매기는 생소한 법을 추진하자 그에 반대하는 사람들의 비웃음을 샀고 그 중에는 황제의 아들 티투스도 있었습니다. 냄새나는 소변에 세금을 매기다니요! 라는 아들의 반발에 그는 소변세로 거둔 금화를 아들 코에 들이밀며 이 금화에 냄새가 나느냐? 라고 답해줬습니다. 어떻게 벌어들인 돈이건 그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는 의미의 돈에는 냄새는 나지 않는다 라는 명언이 바로 여기서 탄생한 것이죠. 이렇듯 배설물의 자원적 가치가 있었던 시대는 많지만 대소변의 가치가 폭발적으로 올라간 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화약의 발명입니다. 화약을 만드는 방법은 시대와 국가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재래식 화약의 핵심은 초석입니다. 이 초석을 캐러 다닌 사람들을 초석장이라고 불렀는데 초석이 어디에 있느냐? 바로 화장실입니다. 대변과 소변이 땅속에 오래 묻혀있으면 질산칼륨과 질산나트륨으로 분해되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광물이 바로 초석이죠. 때문에 초석장이들은 질 좋은 오줌과 똥이 묻힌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다녔습니다. 마구간이건 가축울이건 화장실이건 배설물이 있을 법한 장소는 모조리 파헤치며 초석을 찾아다녔죠. 국가에서 이들을 지원해주기도 했는데 초석은 곧 화약이고 화약은 곧 국가의 힘이었습니다. 전쟁의 승패를 화약이 결정하던 시대, 국가는 초석을 구하기 위해 온 힘을 쏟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십칠 세기 영국의 국왕은 초석장이들이 아무 집에나 출입해서 초석을 캘 수 있는 특권을 주기도 했는데요. 시도 때도 없이 들이닥쳐서 집을 파헤치고 마루를 뜯어 초석을 찾곤 했으니 일반 시민들에겐 아주 꼴보기 싫은 대상이었을 겁니다. 인공적으로 초석을 만드는 초석 농장이 운영되기도 하고 일부 암석지대에서 초석이 발견되기도 했지만 화약은 늘 부족했고 초석장이들은 계속 똥오줌을 찾아다녔죠. 훗날 인도에서 대량의 자연산 초석이 채굴되며 인도를 점령했던 영국은 화약을 사치스럽게 써도 문제가 없었지만 영국과 대립관계에 있던 프랑스 같은 나라는 인도산 초석을 확보하기 힘들었고 여전히 화장실산 초석을 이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옛날 사람들은 기술이 부족해서 대소변을 자원으로 쓰기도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자원으로서의 대소변 사용은 현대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코끼리 똥으로 종이를 만드는 이야기는 많이 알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코끼리 똥을 이용해 친환경 종이를 만드는데 당연히 냄새도 나지 않고 깨끗한 종이입니다. 서울대공원에서도 이런 코끼리 똥 종이를 체험하는 프로그램을 내놓은 적이 있습니다. 영국의 연구진은 소변으로 작동하는 전지를 개발했습니다. 미생물들이 소변을 먹으며 생기는 에너지로 전기를 만드는 장치이죠. 연구진은 이 전지로 삼성 스마트폰을 충전하는 데 성공했다 합니다. 장거리 우주비행을 대비하기 위해 사람의 대변으로 식량을 만드는 방법이 연구 중입니다. 오랜 우주비행을 성공하려면 우주선 안에서 식량을 생산하는 것이 필수인데 배설물에 있는 에너지도 소중하게 사용해야 하기 때문이죠. 일본의 한 연구소는 사람 대변으로 만든 고기, 일명 똥고기를 만들었습니다. 이는 소고기와 맛이 비슷하고 영양학적으로 매우 훌륭하다 합니다. 영국엔 대변으로 움직이는 버스가 있습니다. 인도에선 말린 소똥을 연료로 사용합니다. 장기 이식처럼 다른 사람의 대변을 이식해 대장을 고치는 수술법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기후변화, 식량 문제, 자원 고갈 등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다양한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과거에 인류가 과학기술이 발전하지 않아 대변에 의존하던 시대였다면 가까운 미래에 우리는 과도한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대변에게 의존해야 하는 시대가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